음, 인생나눔교실은 한마디로 저에게 비타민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의 인생 이야기를 듣고 또 그 이야기를 통해서 제가 많이 힘을 얻고 건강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사랑의 메신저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제가 처음에는 아이들에게 영상을 가르친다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사실은 영상은 매개였을 뿐이지 인생 나눔 교실이라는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표현하면 인생나눔교실은 사랑의 메신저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인생나눔교실은 소통과 공감이다.
인생나눔교실은 아낌없는 나눔이다 라고 정의하고 싶고요. 이유는 나눔을 통해서 아낌없는 진리를 깨우치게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인생 나눔은 서로의 인생에 관심을 가질 수 있다? 관심 가질 수 있다.
인생나눔교실은 어, 나눔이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즐겁고 고맙고 어, 여러 가지를 알게 돼서 재밌죠.
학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배우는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네, 인생나눔교실은 한마디로 사랑이다. <laughs> 네, 사랑입니다.
즐거워요. 네. 너무 진짜 이 엄마들, 나이 많은 엄마들한테 진짜 너무 행복한 길이야. 마지막 길 같아, 이 행복이. 너무너무 즐거워요. 네.